자, 백종원 대표의 운을 같이 살펴보죠. 자, 천구백팔십오 년 학력고사를 마치고 자, 대학교 입학하기 전 그 막간을 이용해서 장안평에서 중고차 딜러로 일합니다. 어, 대체 무슨 운이길래 이제 막 성인이 된 이가 딜러로까지 일을 하고 있을까 보죠. 자, 무술대운이고요. 그 다음에 을축년, 이거 무인월입니다. 지금 여기 연지 그리고 대운 그리고 월운에서 인, 오, 술, 합을 하고 있죠. 화가 강해졌습니다. 또 연지뿐만 아니라 일시지도 살펴보면 인, 인, 술, 술, 합을 하고 있죠. 즉 연지와 일시지에서 화가 과다해졌어요. 이 뿌리에서 강해진 화를 바탕으로 두고 연월 일간의 병이 또 통근까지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다 더해서 지금 이 뜨거운 무가 이미 시간에 있는데 대월운에도 이 무가 더 들어와서 화를 더 키워주고 있어요. 쓰리 콤보죠. 이제 일 콤보는 이 지지에 화가 가득해진다. 인오술 합으로. 그 다음에 이 콤보는 연월 일간의 이 병이 이 지지에 있는 화의 뿌리를 내리고 있다. 그리고 이 뜨거운 무가 대월운까지 들어와서 그 온도를 올려주고 있다. 이렇게 화가 강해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약해진 어, 월지에 있는 지장간, 임과 경을 지향하게 됐던 거죠. 그래서 경은 그 중고차, 그리고 임은 유통, 이 두 가지로 사용을 하게 된 거죠. 게다가 지금 월일지가 인신충이잖아요. 그럼 아무래도 이 상사하고 갈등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딜러로 알바로 들어간 거예요. 하지만 그 선임들 일하는 꼴을 보니 영 마음에 들지 않는 거죠. 그래서 본인이 직접 딜러를 하겠다 했고 실제로 차를 몇 대를 팝니다. 하지만 그 판 것들 중에 사고 차량이 섞여 있었고 그 바람에 이제 고객한테 항의를 받게 되고 이제 그걸 계기로 어, 딜러 일을 그만둡니다. 이제 본 계획은 어, 대학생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연세대 신과대학에 이제 삼월 달에 입학을 합니다. 자, 대입에 성공했다. 어, 그때는 이제 인성운을 쓰는 거죠. 자, 이 삼월이면 이제 기묘월이고요. 여기 을정인이 정인이 연지, 예, 통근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걸로 대입에 성공한 거고요. 게다가 이제 이 월운에까지 통근을 하면서 강하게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천구백팔십오 년 이때 이제 압구정동 호프집에서 알바를 하는데요. 야, 이때도, 어, 바로, 어, 또 호프집을 인수를 하게 됩니다. 음. 그러니까 이제 치킨도 팔았었는데요. 아니, 치킨을 뭐 배달도 하면 좋겠는데 왜 안 하지 싶어서, 어, 사장님을 설득했는데 배달하자고 사장님이 시큰둥해요. 그래서, 어, 백종원 씨가 직접 본인이 전단지 만들어서 아파트에 돌렸더니 치킨이 불티나게 팔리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걸 본, 어, 사장이, 어, 인수를 제안을 했고, 또 이제, 어, 백종원 씨는 그걸 받아들입니다. 그래서 이때 인수받은 호프집을 시작으로 해서 이후 삼 년간 술집을 총 세 개를 운영하게 됩니다. 대단하죠. 어, 이십 대 초에 벌써, 어, 술집 세 개, 즉 몇 억대 자산가가 된 거죠. 자, 그러면 지금 왜 그렇게 어린 나이에도 사업을 하는 게 가능해졌냐? 이미 살펴봤지만은 지지의 화가 강해졌어요. 지금도 여전히 연지 그리고 대운에서 오술합 하고 있고, 또 일시지 대운에서 또 인술합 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연원 일간 병이 통근해서 화가 강해지고, 이 강해진 화를 가지고 이 시간과 대운에는 무식신을 강하게 생해지고 있죠. 그러면 식신 다음에는 편재죠. 그래서 편재, 돈을 만들어내다. 즉 식신, 편재, 즉 식신 가지고서 사업을 해 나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임을 지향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그 임은 이제 술집이라는 형태로, 어, 나타나게 된 겁니다. 근데 이제 아버지가, 어, 교육감이신데, 어, 자식은 술집을 운영하고 있다. 어, 집에서는 난리가 난 거예요. 어, 체면이 손상이 된 꼴이죠. 부모 입장에서는요. 어, 그래서 이제 군대로 보내버립니다. 이제 백종원 씨 입장에서는 이건 자기가 하던 일을 접어야 되고, 어, 어딘가에 갇혀버리는 거죠. 합법적인 곳에 갇혀버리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육군 학사장교로 이제 군 복무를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시작을 합니다.
자, 대운도 바뀌었어요. 자, 기해대운이고요. 자, 기사년입니다. 지금 상황이 바뀌어버린 거잖아요. 사업가에서 대학생에서 군인으로 확 바뀌어버렸잖아요. 그러면 이 기상관, 자, 지금 대세운에 있는 기가 연지에 통근을 하고 있죠. 바로 이 기상관으로 바꿔버린 거고요. 그리고 지금 군대에 갇혔잖아요. 그 갇혔다가 지금 여기 월지와 세운에서 사신형이 발동해서 갇히는 꼴이 나오게 된 거죠. 하지만 이제 군대 가서도 간부식당을 기웃기웃하고요. 또 마침 그 간부식당을 담당하는 사람은, 장교는 어, 훈련을 맡고 싶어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백종원 씨는 식당을 맡고 싶고, 그 둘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서 보직을 교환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전역을 일 년 앞둔 시점에서 이제 간부식당 운영을 맡기까지 하게 돼요. 그때가 구십일 년도고요. 자, 신미년입니다. 자, 장교라면 대부분이 훈련 장교인데 이게 또 확 바뀌어서 간부식당을 맡는다. 또 상관이 발동한 거예요. 그래서 대운의 기상관이 여기 세운에 통근하면서 일어나게 된 거죠. 뭐 뚝배기에 음식을 내온다든지 하면서, 어, 식당계, 군대 식당계에 혁신을 일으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제대할 때쯤에는 일 년만 더 있다 가라 라는 제안도 받을 정도였어요. 하지만은 뭐 군인 자체가, 어, 목표는 아니었잖아요. 그래서 미련 없이 바로 만기 제대를 하고요. 자, 천구백구십삼 년 이제 논현동에 있는 우정식당을 인수를 해서 그 원조 쌈밥집을 개업을 합니다. 자, 계유년이고요. 그러면 또 과거에는 군인이었다가 다시 또 쌈밥집 또 사장으로 또 확 바꿔버린 거잖아요. 바꿨다 그러면 또 상관이죠. 자, 그러면 이 기상관을 쓴 건데 어떻게 쓰게 된 거냐? 이 대운과 세운에서 기계충하게 되죠. 그래서 이 개 덕분에 또 기상관이 깨어나면서, 어, 사업을 또 하고 있는 거죠.
자, 구십사 년 이제 일월 십이일에 어, 기존에 있던 다인이라는 회사, 인테리어업을 하는 그 조그만 회사의 이름을 이제 다이 인더스트리얼이라는 법인으로 이제 설립을 하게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사업이 목조주택 사업을 본격적으로 합니다. 이 당시에 한국 내에 목조주택 붐이 불고 있었고요. 그 흐름을 잘 타서 이제 돈을 걷어들입니다. 음. 자, 갑술년이고요. 그리고 을축월이네요. 자, 목조주택 사업이다. 그러면 갑, 나무를 쓰는 건데 이 갑이 일지 그리고 여기 대운에 통근을 하고 있네요. 그 다음에 법인을 설립한다. 그것은 이 월운에 있는 을, 정인을 썼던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사업이 망합니다. 왜? 천구백구십칠 년에 대한민국의 어두운 역사가 있죠. 아이엠에프. 그래서 이제 백종원 씨도 그 여파를 벗어나지 못하고 이제 십칠억의 빚을 떠안고 이제 뒤, 무대 뒤로 남겨지게 되죠. 하지만 이제 원조 쌈밥집은 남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때 이제, 어, 자살도 뭐 고려할 정도로 힘들었죠. 자, 그러면 대체 운이 어떻길래 이렇게 힘들어지냐? 자, 경자대운입니다. 그리고 정축년이고요. 자, 지금 경편재 하게 되면은 이건 큰 돈이잖아요. 근데 큰 돈이 내가 수익으로 온 게 아니라 십칠억이라는 빚으로 와버린 거죠. 빚으로. 또한 지금 이 수가 나를 극하는 건데요. 지금 월지와 이 대운에서 신자합을 하고 있고 이렇게 강해진 임을 이 대운 천간에서 경생임에서도 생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강해진 수에 극을 당하면서 이제 사업이 망하는 형태로 나타나게 된 거고요. 게다가 이 세운의 정겁재까지 떠가지고 돈을 없애버리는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은 이제 마음을 다졌고요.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에 한신포차를 시작을 합니다. 자, 사업을 또 새로 시작했네요. 그러면 또 무식신을 썼겠다. 과거에도 그랬으니까 과연 그런지 볼까요? 이때 무인년입니다. 과연 그랬네요.
자, 지금 이 수운에 약해지면서 힘들었지만 다행히 이 무인년에는 인오합 그리고 또 여기 인수를 하면서 화가 또 강하게 뿌리로서 들어왔네요. 그래서 또 이 강해진 화를 바탕으로 어, 또 무를 생해주고 또 강해진 이 무를 또 이 경, 편재로 이어진 거죠. 그래서 병생무, 무생경 해가지고 식신편재 해서 또 사업을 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백종원 씨 입장에서는 그 누구보다 이 화라는 운이 어, 중요하네요. 그리고 또 금, 재성운도 중요하고요. 이천 년에 중국으로 건너가서 사업을 또 펼칩니다. 이 중국으로 간 게 정말 신의 한 수예요. 왜냐하면 이천 년이 경진년이에요. 자, 지금 백종원 씨한테는 화가 유리하고 수가 불리하잖아요. 자, 경자대운이 오면서 사업이 망했었는데 이번엔 거기다 경진년까지 와서 그 수를 더 강하게 만들어 버리네요. 그러니까 지금 월지와 대세운에서 신자진 합하면서 수가 강해져 있는 데다가 게다가 경, 경 이 두 개씩이나 월지에 통과하면서 또 경생임 하면서 이제 수가 그냥 홍수네요. 음, 그런데 이렇게 왕해진 수를 가만히 가만히 그냥 당하고 있으면 또 사업이 망했겠죠. 하지만은 이 수를 이동수로 쓴 거죠. 저기 중국으로 바다 건너서 가버린 데 쓴 겁니다. 아주 탁월한 선택이에요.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는 사업을 이제 또 펼쳐나간 거죠. 왜냐, 사업을 왜 하냐? 자, 여기 경편재, 큰 돈, 큰 목표, 이걸 가지고 이제 사업에 어, 들어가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백종원 씨 같은 경우는 이미 여기 이 명 자체에서 어, 병생무 이렇게 식신으로는 잘 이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, 편재운만 들어온다면 유통이 또 무생경으로 잘 이어질 수 있는 흐름은 좋은 상태가 되죠. 그래서 이런 게 어, 개운법이에요. 어, 나한테 불리할 수도 있는 운을 내가 어, 다른 방향으로 돌려 써버리는 거죠. 이천이 년에 이제 본가를 시작합니다. 즉 우삼겹이라는 메뉴를 중국 내에서 어, 또 돌풍을 일으키게 되죠. 인기 메뉴가 됩니다. 이때는 이제 임오년이고요.
자, 그러면 이때 이제 하나의 조직을 만든 거잖아요. 어, 큰 식당을 이제 운영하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고급 식당이죠. 그 당시에 중국 내에서는 한식은 고급 음식에 속했으니까요. 그러면 어떻게 된 거냐? 자, 지금 조직을 하나 만든 거다. 직원도, 어, 백 명 이상을 데리고 있을 정도였습니다. 그것은 이제 임, 이 편관, 조직, 명예를 나타낼 때 쓰는 이 편관이, 어, 지금 이 월지와 대운에, 어, 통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수를 이제 내가 감당을 하게 되면은, 어, 명예로서 쓸 수 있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를 딱 봤을 때, 자, 병생무, 무생, 경, 경생임까지는 좋은데, 자, 임으로 끝나버리면 얘가 아무리 명예 어쩐다 하더라도 결국은 나는 수에 약한 애니까 나한테 불리하게 올 수 있잖아요. 근데 이 백종원 씨는 또 여기에서 탁월한 선택을 한 게 뭐냐면은, 이제 그 본가라는 것은 우삼겹 쌈밥집이에요. 그러면 쌈밥이라면 쌈, 즉 채소를 필수로 취급을 해야 되죠. 그래서 이제 그 채소를 직접 재배까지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운으로 오지 않은 갑을 본인이 직접 만든 거죠. 그래서 이 부족했던 갑을 스스로 체험으로 인해서 이제 흐름이 다시 한번 살펴보면 병생무, 무생경, 경생임, 그리고 임생갑, 다시 갑생병 하면서 쭉 어디 한 군데 막힘없이 흘러가도록 이 갑이라는 운을 스스로 잘 만들어서, 어, 썼던 거죠. 음, 이런 것이 현명합니다. 음. 이천사 년 이제 이월에 이제 더본코리아를 이제 요식업으로 변경을 하게 됩니다. 음. 자, 갑신년이고 병인월. 자, 경편제 지금 이거 가지고 큰 돈 벌 거야 사업을 하고 있는데, 경편제는 지금 월지 이미 통근하고 있는데 여기 세운에 다시 또 통근하는 걸로 힘을 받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월지, 세운, 그리고 월운에서 인신충 해가지고 어떤 조직의 변화, 그래서 요식업이라는 변경을 또 일으키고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이 천간에서는 이제 이 경편재를 깨워주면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갑경충에서 깨워주고 있죠. 또 병경충에서 또 깨워주고 있습니다. 이 이천사 년에는 드디어 방송에 처음으로 출연하게 됩니다. 이제 이때 이제 그 내용이 뭐냐면은 백종원 씨가 대박집 사장이란 타이틀을 타고, 어, 나타나요. 그래서 뭔가 지금 곤란을 겪고 있는 식당에 대한 해결책을 막 제시를 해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골목 식당과 뭐 비슷한 내용으로 이천사 년에 이미, 어, 프로그램을 했던 겁니다. 음. 자, 그러면 이제 대박집 사장으로 인정을 받은 거잖아요. 그것도 한 분야의 전문가로서. 그게 이제 이 갑편인이 발동이 된 겁니다. 그래서 갑편인이 일지 또 월운에 통근하면서 이게, 어, 인정받는 데 쓰이게 된 거고요. 또 방송을 했잖아요. 월운에 있는 병, 이 병이 연, 월, 일간에 있는 병이 연지, 그리고 여기 월운에 또 통근하고, 또 이것은 인오합하면서 또 강해졌죠, 화가. 그래서 이거, 이 병의 힘으로 또 방송까지 나오게 된 겁니다. 이천오 년에는 또 새마을식당을 시작하고요. 그리고 중국에는 청도 더본식품 유한공사를 설립합니다. 자, 이전에 회사 설립할 때 을정인을 썼잖아요. 어, 이때도 또 을정인을 씁니다. 자, 을유년이에요. 음. 그래서 이제 세운에 있는 을정인이, 어, 여기 연지에 통근을 하고 있죠. 음. 그래서 이제 유한공사 설립했고요. 근데 이제 신축년이 되면 대운이 바뀌어요. 이제 경자, 이 경을 가지고 큰 돈을 버는데, 저 사업하는데 쓴 거잖아요. 자, 신축 대운이면 이 신도 여전히 내가 극하는 거니까 돈이에요. 돈이긴 한데 정재라서 이건 작은 돈, 저 꾸준히 들어오는 돈이죠. 그래서 이때 온조복스를 시작합니다. 온조복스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백다방이에요. 그러면 현재 이 더본코리아의 어, 매출 중에서 가장 비중이 있는 곳이 바로 백다방이잖아요. 어, 계속 현금을 창출해주고 있는 곳, 바로 그 백다방이 이 신축, 이 신이라는 기운을 가지고 만들어졌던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천십이 년에 그 할아버지가 어, 세웠던 학교법인 애덕학원의 이사장이 됩니다. 이사장이 된다. 또 명예가 하나 생긴 거잖아요. 어, 이전에도 그 중국의, 어, 본가라는, 어, 아주 큰 식당을, 어, 운영할 때, 큰 조직을 만들 때도 임편관을 썼고요. 지금은 이제 또 명예를 얻게 되는데도 임편관을 씁니다. 그래서 임편관이 월지에 통근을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또 월지와 세운이 또 신진합을 하고 있고요. 자, 다음에 이천십삼 년 일월 십구일에 이제 소유준 씨와 결혼을 합니다. 자, 직전에는 이 신을 백다방, 즉 꾸준히 들어오는 돈으로 사용을 했고요. 또한 이 신을 여자로도 사용을 한 거죠. 그래서 이 신에 해당하는 소유준 씨와 결혼을 하게 된 거죠. 뭐 대운으로 오는 여자라면 결혼할 법하고요. 또한 이 세운과 일지에서 또 인사형에서 일지를 깨워주는 게 결혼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. 자, 현재까지는 이 대중한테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전의 운이고요. 이제 이 부에서는 이제 대중들한테 이 백종원이라는 이름을 널리 널리 알리게 된 그 운들이 이제 시작됩니다. 그걸 이 부에서 살펴볼게요. 자, 여기서 마칠게요. 끝. 자바사주 바이.